기다리고 있는 거가, 어? 햇빛 쬐고 있는 거야? 기다리고 있는 거야? 까콩아. 아이고. 어디서 샀어? 아이, 약한 척하네. 까콩아. 아이고, 햇빛이 따셔. 똑띠야. 가만히 있어봐. 캔 줄게. 캔 줄게. 어야, 어야. 아이고, 되라. 뭐, 보자. 뭐 있어? 아무것도 없는디? 기다려봐. 야, 이거 춥고. 이거 먹을 거야. 이거 먹을 거야. 좋아하는 거 먹어, 니가. 비켜줄까? 자. 오늘 햇빛이 좋네. 아가 빨리 먹어. 눈꽃 봐, 눈꽃. 눈꽃 빼줄게. 눈꽃 봐라. 얼른 이거 뭐 먹어? 어느 거 물래? 이거 줄까? 캔 좋아한다, 이거 캔. 이거 먹을래? 밥그릇도 받쳐야지 먹고. <laughs> 먹고 있어. 네, 이거 누가 이랬어? 어? 누가 휴지를. <laughs> 윈수들. 어나, 우리 똑띠 이리 와, 빨리. 어, 춥다가. 똑띠야, 얼른 들어와. 저봐래. 얼른 들어와, 춥다. 아, 응? 오야, 울지 말고 밥 먹자. 까꿍아, 춥잖아. 추운데 자꾸만 나갈라. 응? 여기 있어, 오늘. 응? 아가, 이봐라. 휴지 누가 이렇게 다 했어? 민트야. 어. 이리 와. 오야, 춥다. 오야, 오야. 어, 우리 똑띠 왔어. 춥다, 저리 가. 캣타워에 올라가. 어, 여기. 밥 먹자. 오야, 오야. 아이고, 이쁘네. 아이고, 이쁘네. 아이고, 우리 똑띠. 어, 춥잖아. 어. 그래. 민트 괜찮아. 우리 똑띠도 착하다. 어. 아유, 되라. 아니야, 괜찮아.
그냥, 미소야. 어. 갸, 아가야, 이리 와. 어? 뒤 닦여줄게, 이리 와, 아가. 누가 이렇게 오늘 휴지를 다 엉망으로 해놨노? 민트, 응, 우리 민트, 어. 어. 저기 큰 방으로 갈까? 큰 방 보면. 도리야, 놀이. 어? 이리 와. 어? 아까 좀 먹었어? 어. 까꿍아. 백설아. 아, 야는 그래요.
역시를 곱게.
예. 쉬고 있는 거야?
아이고.
밥 먹었죠? <laughs>
주인이라고 가면 안 누웠네.
주인은 아니고요.
어, 다 누구도 따라가지고.
아유, 우리 백설이 저기 있구나.
아이고.
백설아, 우리 백설이 뭐 먹었어? 갖다 줘야겠네. 아유,
아이고, 아이고, 지금은 뭐 좀 알아서 말하면 저런 가서 제발 좀 보라라.
백설이 데리고 와. 응? 그러게요.
먹은 또 하나도 그냥.
<laughs> 아, 우리 백설이 왔다. 백설이 뭐 줘야 된다. 아, 우리 백설이도 이빨이 아프나?